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려보도록 할게요. HOONION 쿠션, HOONION 진정 앰플, HOONION 수분크림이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제품들이 있으신가요? 음, 음, 있죠, 있죠. 그럼 혹시 HOONION 수분 세럼이라고 하면요? 뭐야, 뭐야? 딱 떠오르는 제품이 없으시죠? 맞아요. 이제 그동안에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브랜드에서 수분 세럼, 수분 앰플로 광고 제안을 주셨었는데요. 매번 거절하면서 저는 들었던 생각은 이 정도의 수분 충전은 내가 그냥 쓰고 있는 스킨케어 템에서도 채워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였어요. 그러니까 수분이 굳이 메인인 템이 필요해? 어차피 모든 세럼 모든 앰플에는 수분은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바로 요렇게 일 차 샘플부터 뭐 이 차, 삼 차, 육 차까지 직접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확실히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찐 수분, 찐 광채를 지속시킬 수 있는 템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흔하디 흔한 수분 세럼 절대 노 아니고요. 그렇다고 무거운 피디알엔 수분 세럼 더더욱 절대 노 아닙니다. 정말 데일리로 레이어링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다른 스킨케어에 방해되지 않고 잘 융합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제형으로 기능으로 출시가 되었으니까요. 요번 HOONION 마켓 다들 꼭 늦지 않게 득템해 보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아누아 피디알엔 히알루론산 캡슐 백 세럼 기획 세트. 아니 근데 제가 오프닝에서 이제 일 차 샘플부터 이 차, 삼 차, 육 차까지 직접 테스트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공동개발은 아니에요, 친구들. 아니 댓글들 보니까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매버끌 마켓 이후로 담당자님께서 이제 수분 세럼이 나온다 <laughs> 그러면서 테스트 한번 가볍게 해봐 주실 수 있겠냐라고 물어봐 주셔가지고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제 일 차 샘플 전달 받아서 제 의견 전달 드렸더니 또 그거를 반영해서 제품 이 차를 전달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거 써보면서 제 의견 전달 드리고 뭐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요렇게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최종 제품이 나왔는데 정말 제 피부에 최적화가 돼서 <laughs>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제가 쓰고 싶었던 수분 세럼이 탄생을 한 거죠. 다시 말해 우리 담당자님께서는 이제 공짜로 저희 팔 년간의 노하우를 다 뽑아내셨다. 음, 음. <laughs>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 눈물 세럼을 직접 사용해 보시면은 왜 이토록 후니언이 자신 있게 우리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는지 몸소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정말 미묘하게 이 제형 잡으려고 노력 많이 했거든요. 의도치 않게. <laughs> 그러니까 어느 스킨케어라 붙여놔도 꿀조합 난리 나도록, 또 얘 딱 하나만 써줘도 효과가 눈에 딱 보이도록 정말 말도 안 되는 눈물 세럼, 수분 세럼이 탄생을 했으니까요. 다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이 눈물 세럼 뭐가 그렇게 다르게 좋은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형부터 보시면 물처럼 떨어지는 묽은 타입이라 발림감 당연히 좋고요. 가볍지만 또 건조하지 않게 날아가지 않는 피부 속에 보습막을 씌워주면서 수분 광채가 오래도록 지속이 되는 타입이에요. 바르고 나서 뭐 기다릴 필요 없이 떠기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기름진 무거운 광채가 아니라 진짜 찐 수분 광채, 피부 속부터 차르르 차르르 빛날 것 같은 수분광이 오래도록 지속이 돼요. 그리고 레이어링 해줄수록 더욱 광이 차오르는 것도 느끼실 수 있고요. 피디알엔 고기능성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어요. 저도 이 제품을 테스트를 시작하고 나서는 피디알엔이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피디알엔 유명템들 싸그리 구매해가지고 직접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사계절용으로 쓰기에는 꾸덕한 무거운 제형에 가까운 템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얘는 진짜 사계절용으로 어느 계절에 사용을 하셔도 만족감 높을 제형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저 벌써 팔월 초에 이렇게 본품을 전달받아가지고 한 병 다 비우고 지금 두 병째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게 출시 일정이랑 또 맞닿아 있어가지고 더 이상 본품 수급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아껴 쓸 수가 <laughs> 없었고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인공눈물 형태로 사용을 해보셨죠. 진짜 요번 기회에 본품이랑 인공눈물 기획 세트로 무려 이만 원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다신 요런 혜택 만나보기 정말 어렵거든요, 친구들. 요번 기회에 HOONION 마켓에서 마음껏 쟁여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리고요. 흔히 수분 세럼이라고 하면은, 그리고 이렇게 수분 광채가 도는 제품이라고 하면은 일명 화잘먹 세럼이라고도 많이들 추천을 드리잖아요. 근데 얘는 물론 화잘먹 기능 당연히 기본으로 깔고 가긴 하지만 뭔가 화잘먹을 위한다기보다는 우리의 피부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수분 세럼이라는 거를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말해서 얘는 화잘먹 세럼으로 소구하기에는, 그런 수분 세럼으로 친구들에게 추천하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고기능성 제품입니다. 그리고 한참 유튜브에서 핫했던 인공눈물 바르는 거 있었잖아요. 피부과 의사분들이 많이 추천을 주셔가지고 저도 직접 따라해 봤었거든요. 근데 요 눈물 세럼 또 그 인공 눈물에 착안해서 만드셔서 그런지 단순 수분 충전을 넘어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수분 플럼핑 효과를 느낄 수 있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실제로 이 제품만 사용을 하셔도 통증 없이 리쥬란의 그 수분 광채 효과를 직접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피부과 가셔서 힘들게 번거롭게 주라니 주사 맞지 않아도 또 따로 엠티에스 하지 않아도 이중 캡슐로 만들어진 눈물 세럼 하나면 피부 유효 성분이 피부 속으로 침투가 또 가능하니까요. 저같이 시술 무서운 친구들 요 눈물 세럼으로 데일리 케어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꾸준히 사용하시면 단순 수분광 유효 성분만 넣어주는 게 아니라 원래 갖고 있었던 히알루론산 콜라겐 자가생성 능력까지 올려주는 기능도 임상시험 테스트로 입증이 되었다고 하니까요. 전반적인 피부 고민 다 같이 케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워낙 스킨케어 테스트를 꾸준하게 끊임없이 하다 보니까 가끔 시술이 <laughs> 욕심이 나더라도 이제 시술을 받게 되면은 그 제품 자체의 기능을 온전히 느끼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뭔가 마음이 혹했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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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돼. 마음이 혹했다가 하면 안 돼. 요 과정을 정말 수없이 반복해오고 있는데요. 이제는 뭐 요거 하나면 가성비 넘치는 가격으로 효과를 느껴볼 수가 있으니까요. 너무나도 행복한 그런 제품이 탄생을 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 들어서 또 피부과 어디 다니냐, 어떤 시술 받으시냐 라는 댓글도 정말 많이 달렸었는데 저는 피부과를 다니지 않고요, 친구들. 지금 이, 삼 개월 가까이 이 제품만 꾸준하게 사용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진짜 수분 케어만 잘해주셔도 피부 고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해결 가능한 거 아시죠? 점점 쓰면 쓸수록 피부 컨디션 자체가 올라가는 거는 물론 피부의 광 자체가 다르게 흐르는 걸 직접 느껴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요번 기회에 꼭 사용해 보시고요. 다시 봐도 요 인공눈물 용기 진짜 신박하지 않나요, 친구들? 여행 다닐 때 챙겨 다니기도 좋고 수정화장용으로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우리 친구나 가족들 요 제품 써보게 하고 싶을 때 요거 하나 똑 떼어서 나눠주면 되니까 진짜 요만한 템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또 기획 세트 증정품으로까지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앞서 구 일에 인공눈물 세럼이 또 런칭이 되면서 제가 우리 친구들을 위한 이벤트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보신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저한테 솔직 후기를 댓글로 정말 이만큼 달아주셨는데 대부분의 공통점을 제가 찾아보니까 찐 수분, 찐 수분 광채, 그러니까 다른 수분 세럼에서 느끼지 못했던 확실한 수분 광채를 느껴볼 수 있었다라는 댓글, 그리고 속수분이 확실하게 채워지면서 피부 결도 매끈하게 개선되었다는 댓글까지, 그리고 이런 사용감에 있어서도 다른 수분 세럼처럼 딱 바르자마자 날아가 버리는 그런 제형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라는 의견도 정말 많더라고요. 친구들, 제가 일 차 샘플부터 육 차 최종까지 직접 테스트 진행했다니까요. 정말 그동안 보지 못했던 고기능성 수분 세럼, 근데 무겁지 않은 사계절용으로 딱 좋은 제형으로, 알맞은 제형으로 출시가 되었으니까요. 다들 꼭 늦지 않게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후니언마켓 공지를 드릴 건데요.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공공 시부터 구월 삼십일 월요일 자정 전까지 단 사 일 동안 올리브영에서 마켓이 진행되는 거는 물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후니언 마켓을 추가해 주시면 마켓 오픈 당일 낮 열 시에 구매 링크와 함께 알림 메시지를 전달을 드릴 거고요. 아쉽게도 카톡 플친 정책상 마켓 알림 십 분 전에는 전달을 드릴 수 없다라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친구들. 이게 저녁 시간대, 새벽 시간대에는 메시지 전달이 안 되더라고요. 대신에 우리 담당자님께서 정말 품절 없이, 수량 제한 없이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구매하실 수 있도록 약속해 주셨으니까요. 다들 꼭 늦지 않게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근데 빨리 구매하시면 그만큼 빨리 제품 배송 받아보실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친구들? 그러니까 일 등으로 꼭 구매해보시고요. 요번 마켓 옵션은 정말 초간단인데요. 단 한 개의 옵션! 바로 아누아 피디알엔 히알루론산 캡슐 백 세럼 기획 세트는 본품 세럼 삼십 밀리리터와 인공 눈물 용기 열 개의 증정으로 정가 삼만 구천 원에서 사십팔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 무려 이만 원 무료 배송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유례없는 다시 돌아오기 힘든 파격적인 할인율과 혜택으로 준비한 만큼 정말 꼭 잔뜩 쟁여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리고요. 제가 또 요번에도 아주 그런 풍성하게 구매 인증 이벤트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마켓 기간 동안 인스타 스토리를 이용해서 구매 완료 내역을 캡처한 뒤에 아누아와 저의 계정을 태그해서 올려주시면은 무려 열 분께 눈물 세럼 soothing 박스를 증정드릴 예정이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공공 시부터 구월 삼십일 월요일 자정 전까지 단 사 일 동안 올리브영에서 파격적으로 마켓이 진행되는 만큼 다들 꼭 늦지 않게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당당하게 HOONION PICK 수분 세럼이라고 친구들이 물어보시면 이 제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